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신또치입니다. 오늘은 둘리 유치원, 유치원생 같죠? 네, 이렇게 <laughs> 이런 컨셉으로 한번 집을 꾸며봤는데요. customize가 나오고 그리고 개인용 이 자판기가 나온 패치 341 이후입니다. 그래서 오늘 할 컨텐츠는요, 이제 customize가 진행이 되고 이 롱빈터의 이제 분위기, 그거를 살짝 보여드리면서 이 개인용 자판기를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 공중다리를 못 만드시는 분들이 꽤 있으셔가지고 이거를 만드는 법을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판기를 활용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보시면 이렇게 아이템을 넣을 수가 있어요. 아이템을 넣을 수가 있고 제가 가격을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사항이 있어요. 이거를 저희가 이제 아이템을 복구시킬 때 오른쪽 클릭을 하죠. 이렇게 아이템만 들어오고 담겨있던 아이템은 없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팔릴 때까지 놔둘 수밖에 없다는 거. 물론 가격은 계속 변동을 시킬 수 있고요. 일단은 하는 법을 말씀을 드리면, 이 자판기를 주우셨으면 집 안에는 넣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네모칸에 겉에면 가장자리에다가 설치가 가능한데요. 요거를 클릭을 하셔서 아이템을 넣고 가격을 설정을 하면 끝이 납니다. 가격은 기본적으로 이 롱빈터에서 제공하는 그런 MK를 기준으로 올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550%까지 올릴 수가 있고요. 여기서 이제 아이템 복사가 가능하다는 그런 말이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550% 이상부터는 이렇게 마이너스 90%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 이 아이템을 4원을 주고 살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 스톡, 이 재고가 하나밖에 없잖아요. 근데 여럿이서 이거를 같이 클릭을 하면 재고 이상으로도 사진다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아이템 설정을 이렇게 하셨다면 이제 컬러를 이렇게 넣으시고 제임스 상점처럼 여기 신또치 상점 이런 식으로 설명을 넣어서 이렇게 닫아주시면 이제 사람들이 살 수 있는 그런 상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를 만약에 샀어요. 만약에 샀으면 이 자판기는 그대로 남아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MK로 돈이 들어와 있어요. 36원이 들어와 있으면 요 collect를 누르면 저한테 돈이 이제 흡수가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게 아이템이 팔리고 바로 자판기를 없애는 게 아니라 꼭 돈을 회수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거는 집 하나당 2개씩만 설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무적이라는 거. <laughs> 절대 파밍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설치를 해놓고 안 없애셔도 돼요. 그럼 이 자판기를 어디서 구하느냐, 그거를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보급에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제네레이터급으로 희귀하게 나오고 사람들이 판매 자판기에 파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2,800원 돈으로 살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집당 2개씩만 설치할 수 있기 때문에 필요 없는 사람은 좀 팔지 않을까 싶은데 잘 팔진 않아요. 이거는 제가 팔았습니다. <laughs> 보여드리려고. 계단 만들거나 이 공중집을 어떻게 만드는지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나무 의자예요. 나무 의자랑 평평한 화분, 이렇게. 요거는 그냥 못 올라가요, 화분이. 그래서 이렇게 의자를 넣어 주셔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계단처럼 쌓아주세요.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이 계단이 완성이 됐죠? 그러면 이 화분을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공중에 남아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이렇게 하면 복구가 될 거예요. 하나 정도까지는 괜찮습니다. 이렇게 하고 요 위에다 텐트를 짓는 거예요. 이렇게 되죠? 이렇게 위에다가 텐트를 지으면 제가 공중집을 짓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요거는 빼시면 되는 거고, 이렇게. 그러면 이제 올라가는 계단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게 되는 거고요. 이 계단이 망가지면 다시 지어야겠죠?
그러니까 요게 좋은 점은요, 안 될 만한 곳도 공중에 지으면 좀 더 관대하다 해야 되나요? 집을 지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관대해집니다. 이런 식으로 공중집을 또 짓는 법을 잠깐 보여드렸습니다. 자, 여기를 이제 사용을 하고 또 그냥 넘어갈 수가 없죠. 여기서 문화상품권 이벤트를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맞춰주셔야 되는 거는 요 앞에다가 표지판을 하나 넣어 두겠습니다. 거기에 뭐라고 써 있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아, 제 집을 이제 찾아서 보셨구나 라고 제가 알 수 있으니까요. 다시는 분한테 선착순 한 분에게 문화상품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